이제 홍보차 가지고 두류공원에 홍보하러 왔습니다. 오늘 대구 두류공원 야당에서 칼라풀 오늘 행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요, 홍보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예, 야당 입구에 왔습니다. 자, 향토 가요제가 10월 1일 날 예심 있고요. 10월 9일 날에 본선이 있습니다. 예, 홍보차에 나왔어요. 지금 두류공원 코오롱 야외음악당 입구입니다. 현수막이 조금 전에 걸었어요. 예, 야당에 왔습니다. 예, 여기는 짠디 광장입니다. 어우, 대구 시민들 다 모여있는 것 같아요. 열심히 홍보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. 우리 금지 선생님이었습니다.